뜬금없는 하벨과 옷. 이 회, 와, 소울바! 지연이는 그렇게 이 회차도 쫄보로 진행해, 진행했다고 합니다. 알아. 내가 옷 입고 있는 거 보면 안 보여? 안녕. 야, 오랜만이다. 새끼야. 어? 오랜만이야. 어? 아주 그냥 아직도 엉덩이가 토실토실하구나. 자식. 내일부터 뭐하지? 이 회차 하라고? 딱히 되게 당황스러운 게 뭘 할까 생각을 제대로 안 하고 있었는데 그인을 좀 오래 잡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 내가 얘도 셀 줄 알았거든. 제일 마지막이잖아, 왕, 왕. 근데 잡았어. 난 한 이틀을 갈 줄 알았는데? 이틀 갈 줄 알았던 그인이 절 배신했네요. 되게 당황스럽습니다. 쇼핑하자고요? 쇼핑은 내 개인적으로? 쇼핑은 이렇게 하죠. 쇼핑은 거의 끝날 시간에 방종할 시간 좀 마, 좀 여유롭게 해갖고 하죠. 뭐야, 여기 남아있네, 소울. 아, 소울이래. 좀 한, 한 삼십 분 정도 해갖고 노래 들으면서 쇼핑합시다, 우리. 나도 내가 이렇게 빨리 잡을 줄 몰랐어. 되게 당황스러워. 어떡하지? 나 너무 당황스러운걸? 아씨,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당신을 잡는 게 <laughs> 나중에 다시 온다, 이 거지 깽깽아. <laughs> 패링으로 잡았어. 그냥 맞으면서 패링을 계속 연습했지. 엄청나지 않아? 지연이가 패링으로 저길 잡았다고. 엄청나. 내가 패링으로 잡을, 잡다니. 음, 만족스러워. 난 이제 무섭지 않다. 가고일은 무서울 것 같거든요. 가고일은 되게 무서울 것 같아.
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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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았어. 아저씨 오랜만이야?
Oh, you.
당신의 방패는 내가 갖고 있다.
You are hollow.
죽고 싶지 않으면 다른 걸 내놔라.
But yes, I'm done for, I'm afraid. I'll die soon, then lose my sanity. I wish to ask something of you. You and I, we're both undead.
도핑한다고?
Hear me out, will you?
아, 끝까지 들어줄게.
Regrettably, I have failed in my mission, but perhaps you can take a pinch shift.
처음이나 두 번째나 당신은 나에게 떠넘기는군요.
There's an old saying in my family. Thou who art undead art chosen, and thine exodus from the undead asylum make a pilgrimage to the land of ancient lore.
이 회차부터 복돌이 도핑한다는데 그렇게 무섭냐? 근데 가고이를
When thou ringest the bell of awakening,
혼자 잡을 용기는 안 나, 지금도.
the undead thou shalt know. Well, now you know.
<laughs> 애들이 더 세졌잖아.
What I can do with hope in my...
이 회차니까.
Oh. Now I'm... I would hate to hope and thank...
에스트보그 아이템 사용.
Now I'm... I would hate to hope and...
지금 죽여드릴까? 아니야, 나중에 다시 올게. 뭔 소리야? 뭔 소리지? 뭐야? 뭔가가 죽는 소리 나는데? 아, 괜히 쉬었어. 아니야, 나 저 아저씨 안 죽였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뭐지? 아저씨 어디 갔어? 아저씨 어디 갔냐? 되게 당황스러운데? 아저씨가 없어, 없어졌어. 죽은 건가? 뭐지? 고양이가 안 움직인다, 이런. 어, 지금 제일 활발한 막내가 잘 정도면 다 잘 시간입니다. 애들을 깨울 수가 없어. 어, 자는데 왜 깨워?
이야! 우와, 뭐야 얘? 뭐지? 얘 뭐지? 겁나 셌는데? 뭔 소리냐? 가고일을 한 번에 잡을 도핑 에임이라니. 이야! 나의 데미지를 받아라! 잘 가라! 잘 가! 조밥. 완벽한 조밥. 아, 너무 쉽잖아. 아, 정말. 아, 너무 쉬워 보는데? 아, 너무 쉬워. 이런 이런. 너무 쉬운걸? 깨륵. 너무 순식간에 죽어버렸는걸? 뭐가 이렇게 쿵쿵거리는 거지? 잠시만 실례합니다. 뭐가 이렇게 쿵쿵거리는 거죠? 그냥 잡아도 저렇게 잡을 거야. 왜? 나 내려, 내리 찍는 거 못했단 말이야. 예전에 처음에 할 때. 이번에 해본 거야. 어? 택시! 택시!
Only in the ancient legends it is stated
뭐지? 화나고 대전지. 이런 말이 나왔었나 여기서?
that one day an undead shall be chosen
어, 춤추는 까마귀. 아! 아, 잡혀가버렸. 아!
to leave the undead asylum in pilgrimage
스무살 또, 아, 이거 얘기 나왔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나나 보다.
to the land of the ancient lords,
아, 뭔가 색달라. 이 회, 이 회차를 하고 있다니.
Lordran.
너무 빨리 깼어. 춤추는 까마귀를 타면 이렇게 이동할 수 있죠. 지금 다 그거 그대로인가? 소울, 아니 소울이래. 그 물, 에스, 물약이 <laughs> 그 에스트 스무 개까지 막 할 수 있는 거? 아니, 길 모르겠는걸? 어딜 가든 지금 그냥 요! 얼굴 보니까 반갑다.
Well, let me guess.
내가 신참처럼 보이냐?
Case of the undead, right?
죽고 싶냐? 어?
Well, but there's no... Oh, there are what ring not myself.
죽고 싶냐고. 내가 신참으로 보이냐? 어? 내가 너 죽인 사람이요. 아, 우와, 스무 개 되네? 아, 아, 너무 행복해. 어떡하지? 너무 행복한데?
아, 행복해. 기승전 죽을래. <laughs> 아이템 인간성. 야, 노랑머리 오랜만이다. 넌 죽었다. 넌 이번에 죽고 저 위에 여자 살린다. 넌 진짜 가만 안 둔다 내가.
Hello there. I.
초면? 초면?
Hello, I realize, but I also want you to know here. No, go ahead.
초면? 내가 초면으로 보이냐? 내가 너 늦게 죽여갖고 여 위에 있던 여자 죽였어 임마.
Oh my. Oh, I have so would
아, 지금 죽이면 어, 어, 어. 여기 있는 애들 다 적대된다고 했죠?
Very well.
너 얘네 사라지고 너 혼자 돌아왔을 때 넌 바로 뒤지는 거야 임마. 기억해. 어?
Now, only
너는 조져지는 거야.
come again. The effect.
너는 진짜 가만 안 둬. 조심해. 팍시. 너 내가 눈 뜨고 지켜본다. 잘해라. 아, 그거, 그거 이번에 해봅시다. 이번에 지성 십육까지 올리, 이십, 십육 정도까지 올리고 로건이랑 해봅시다. 한번 미션. 로건이 미션 안 됐었잖아. 로, 미션 한번 해봅시다. 저게 귀족머리라고? 저 바가지 머리가? 말도 안 돼. 그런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 소름 돋아니까. 어, 이 회차는 막 가고일이랑 막 바로바로 깨지 말고 이거 뭐야 이름 새겨갖고 있나 한번 보고 있으면 소환해갖고 소환돼서 도와줘 막 해봅시다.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뭐지? 한번 그런 거 해보고 싶었어? 캐릭터 커마할 때 바가지 머리 설명 보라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없어. 뭐지? 처음부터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Oh, I will come again.
없는데? 어떻게 보는 거지? 얘 설명? 바가지 머리. 엘리베이터 어떻게 내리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저기 상자 열려있네.
다 까먹었어. 엘리베이터 어떻게 내리지? <laughs> 엘리베이터 어떻게 내리지? 정말 댕청한데? <laughs> 어떻게 내려, 진짜로? 어떻게 내리냐? 어떻게 내렸지? 저기요, 이 회차, 방금 이 회차 시작했어요. 엘리베이터. <laughs> 그 내리는 기계 있나? 야, 기계도 없어. 어떻게 내리는 거지? 어떻게 내려? 어떡하지? <laughs> 아, 어떡해! 기억이 안 나! 어떡해! <laughs> 가고일한테 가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 안 돼! 안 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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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내리는 거야? 그럼 우선, 우선, 어, 음, 어, 여기 왔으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선녀 아래 화방녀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으. 자, 화방녀가 여기 있어. 이제 넌 어디로 갈래, 지연아? 어떻게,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까? 자, 전송 안 되고, 음, <laughs> 어, 음, 일로, 일로 갈까? 일로, 일로 가야 되나? 일로 가고, 어우씨, 깜짝이야. 자, 우선 일로 가보자. 여기 아닌데? 알, 아리로 씨. 아, 아니, 사람이. 자, 일로 가면 여기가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여기선 열 수 없고 저기서 일로 왔어야 됐는데 왜 일로 이렇게 오는지 기억도 안 나고. 불사의 도시. 어딜 이렇게 헤집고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헤집고 다녀보자 우선. 음, 여긴 어디지? 실례합니다. 제가 길을 잃었어요. 이곳이 그곳인가요? 제가 반대로 온 것 같은데? 그냥 다 헤집고 다니는 것 같은데 난. 와씨 뭐야 얘 왜 여기서 나와? 이런 싸가지 없는. 뭐야 너 여기 들렸다 갔냐? 딱딱. 일로 가는 거 맞나? 아니 인간성을 왜, 왜 먹은 거지? 어, 망자에서 부활한다. 부활 한번 해보자. 여기서 튀어나올 수도 있어. 그럼 조지는 거야. <laughs> 아! 뭐지 여기? 여기서.